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맥스남성의원 진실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내용은 바로 실리콘 티링 혹은 실리콘 링, 이가 중에서 도대체 어떤 수술하는 것이 더 좋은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 앞에도 링과 티링이 이렇게 있어요. 사실 바로 보면 바로 알아요. 이렇게 해바라기 링, 그리고 요거는 티링. 하나는 링이 있고 하나는 뒤에 바까지 붙어있는, 눈으로만 봐도 차이점은 바로 아실 수가 있습니다. 보통 해바라기 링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제일 귀에 먼저 들어오는 확대 수술의 재료 중에 하나예요. 흔히 구슬 아니면은 해바라기 이런 걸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예전에 정말로 해바라기 링을 많이 했던 것은 사실입니다. 최근에는 티링을 훨씬 더 많이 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지금 눈으로 봐도 아시겠죠? 눈으로 봐도 아시겠죠? 이런 해바라기 링 같은 경우에는 어떤 성기의 확대 효과보다 이것을 통해서 상대방을 좀 더 쉽게 자극시켜주는 그런 기능적인 측면에 훨씬 더 장점이 있었다면, 이 티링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런 상대를 쉽게 자극시켜주는 장점 외에도 성기가 훨씬 더 두꺼워지는, 성기가 두꺼워지는 확대 효과도 있기 때문에 그래요. 거의 실리콘 수술하러 오시는 100명 정도 예상했다고 싶으면은 한 명 정도, 한두 명 정도가 링을 하고 나머지 99, 98명 정도는 거의 티링으로 많이 합니다. 링을 하러 오셨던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이걸 보면은 거의 티링을 많이 선호합니다. 물론 티링을 하고 싶은데 티링을 못하게 되는 경우도 간혹 있어요. 그 이유는 성기가 작아서든 피부가 얇아서든 피부가 짧아서든 아니면 포경 수술이 되지 않아서든 이런 여러 가지 이유에서 티링을 하고 싶은데 링으로 가는 경우는 있지만 거의 대부분은 티링으로 많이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최근에는 이런 티링 수술 하시면서 이렇게 치골 융기 수술이라고 같이 하는 경우도 되게 많은데, 이것도 수술하러 오시러 상담하러 오셨을 때 한번 문의 주시면 제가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지금 치골 융기술에 관한 유튜브 내용도 있으니까 반드시 확인해 주시고요. 중요한 건 본인이 실리콘 수술을 하고 싶다 라고 결론을 내리고 재료는 선택하지 마세요. 병원 오셔서 저하고 상담하시고 결론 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